회사 마감 시간은 다가오는데 노트북이 갑자기 먹통이 된 거야. 서비스 센터에 맡기려 했더니 수리비가 무려 사십오만 원이라는데 당장 현금이 하나도 없으니까 어떻게 할지 막막하더라. 그래서 급한 마음에 대출을 알아보기도 했는데 신용도 걱정되고 이자도 부담이 되더라고. 그러다 알게 된 게 바로 휴대폰 소액결제 한도를 이용한 현금 마련 방법이었어. 이 한도는 통신사에서 만 십구 세 이상 성인에게 부여하는 결제 가능 금액으로 신용 점수가 아니라 통신 사용 이력을 바탕으로 정해지는 거라 소득이 없거나 신용도가 낮아도 대부분의 사람들에게 주어지는 한도야. 이 소액결제 한도는 온라인에서 현금처럼 사용할 수 있어. 쿠팡이나 배달앱 결제할 때도 휴대폰 결제를 선택하면 바로 이용 가능하니까 꼭 현금이 필요한 상황이 아니더라도 꽤 유용하게 쓸 수 있지. 근데 만약 휴대폰 결제가 불가능한 곳에서 현금이 급하게 필요하다면 소액 결제 한도를 이용해서 상품권을 구매한 다음 그 상품권을 정식 매입 업체에 되파는 방식으로 현금을 만들 수 있어. 다만 이 과정에서 반드시 주의할 점이 있어. 정식 등록된 업체를 이용해야만 안전하게 거래할 수 있어. 불법 업체는 수수료가 과도하거나 입금을 안 해주는 피해가 많으니까 정말 조심해야 해. 나도 처음엔 걱정됐는데 지금은 삼백육십오 일 이십사 시간 운영되는 정식 등록 업체를 이용 중이야. 공식 홈페이지 링크는 아래 고정 댓글에 남겨둘게. 상담도 가능하니까 궁금한 점이 있다면 꼭 먼저 문의해보는 걸 추천해. 급하게 돈이 필요한 상황, 고민만 하지 말고 안전하고 정식적인 방법을 통해 문제를 해결해보자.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됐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해.